제가 지금 앉아있는 의자도 허리에 좋은 의자가 아닙니다. 제가 지금 의자 끝에 이렇게 걸터 앉아서 촬영을 하고 있는데요. 이유가 뭐냐면 의자가 보통 앞쪽이 높거나 뒤쪽이 낮아지게 돼 만들어진 의자들이 많은데요. 이런 경우에는 뒤로 깊숙이 앉았을 때 힙 힌지가 무너지면서 엉덩이가 살짝 말리는 거죠. 그러면서 척추에 부담을 주게 됩니다. 특히 장시간 이렇게 있다 보면 아래쪽 척추가 부담이 되게 되면 자기도 모르게 조금 조금씩 다른 척추로 옮겨가게 돼요. 그럼 점점점 누워지는 게 편해지시는 거죠. 자, 이렇게 점점 자세가 무너지게 되고 척추 주변에 있는 척추를 지탱할 수 있는 근육들이 기능이 약화되게 됩니다. 반면 앞쪽으로 이렇게 걸터 앉아 있을 때 엉덩이 끝쪽이 오히려 올라와 있고 앞쪽이 내려가 있는 상태가 되면 힙 힌지가 자연스럽게 만들어져 있는 상태죠. 자, 이 상태면 허리 척추 주변에 있는 근육이 강화되면서 허리가 편해지고 오히려 부담이 줄어들게 됩니다.